돌발 질문입니다. 나는 뭐뭐한 남자다.
나는
5, 4.
센스 있는 남자. 아, 네. 문란해요.
효자 된 거
패스. 허리는 굽혀도 허리는 굽혀도 허리는 굽혀도. 바로 지금 하는 거예요. 안녕하세요. 저는 고려대학교 체육교육과 16학번 문도훈이라고 합니다.
크시대요.
저도 약간 좀 저도 크다고는 듣는데 저도 농구 선수에서 좀 약간 큰 편이거든요. 저 키에 비해. 그래가지고 근데 굉장히 크신데.
머릿속에 크다.
굉장히 크신데요. 농구 선수인데. 저희가 주장으로 처음 돼가지고 저가 고등학교 1, 2, 3학년 통틀어서 처음으로 우승한 그 춘계 대회가 제일 기억나요. 저희가 그때 강호라는 다 팀 잘한다는 팀 용산고, 안양고, 뭐 경복고 다 부산중앙고 다 이기고 올라왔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게 제일 기억에 남아요. 저는 그 맨날 연습을 그 월화수목금은 본 운동을 해요. 그다음 토요일도 오전까지 본 운동을 했어요. 고등학교 때. 그리고 이제 주말에 이제 일요일 날 같은 경우에는 한 300개, 500개씩 3점 슛을 던져요. 네, 맨날 던져요. 그걸 던지고 그렇게 던지고 나서 무빙슛을 또 무빙슛이라는 건 움직이면서 던지는 거거든요. 그걸 또 던져요. 그렇게 던지고 또 이제 자유투 한 50개, 100개, 100개 정도 던지고 그렇게 꾸준히 했던 것 같아요. 교창이라고 지금 송교창 선수 저 3.1상고 때 같이 했거든요.
송교창 선수.
근데 교창이가 진짜 잘하는 거에 비해서 진짜 연습량이 진짜로 많아요. 교창이가 진짜로 연습하는 거 보면은 개인 운동 때 더 열심히 해요. 그래가지고 정말 진짜 닮고도 싶고 저렇게 열심히 했는데 그래도 지금 잘 됐으니까 그렇게 저렇게 열심히 하니까 잘 되는구나 이 생각도 들고 하더라고요. 굳이 한 명이라고 하기에는 제 키에 제 포지션에 하는 선수들이 너무 막 잘하는 선수들도 많고 해가지고 그냥 제 키에 맞는 선수들이 다 라이벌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뭐 이렇게 한 명을 꼽은 적은 없어요. 이렇게 말해가지고 제가요? <laughs> 일단은 저번에 했던 준영이 형이 인기가 굉장히 많아요. 그러니까 저는 한 중위권 정도 되지 않을까요? <laughs> 아니에요. 아니 저희 형들 다 잘생기고 해가지고 농구도 잘하고 하니까 키도 막 190 하니까 다 형들이 다 가져가죠, 인기를.
저가 대학교 와서 처음으로 1학년 때 제 유니폼을 입고 제 등에다 사인을 해달라고 해주시는 팬이 있었어요. 그러니까 저는 뭔가가 이제 오묘하고 막, 아, 이거 뭐지? 막 이러고 그런 게 있었는데 사인 해드리고 나서 아, 사인 제대로 해드렸나? <laughs> 이러고 아, 제대로 못한 것 같은데 그분 다시 만나면 제대로 사인해드리고 싶어요.
여성분이셨나요?
네. 아, 근데 그냥 고려대학교 학생분이었어요.
네.
네. <laughs> 저 지금 주장으로 있는 낙현이 형, 김낙현 선수 그 형이 진짜로 잘하거든요. 진짜로 저희가 벤치에서 앉아서 보면 진짜로 저희도 와, 와 이런 게 진짜 많아요. 그래가지고 진짜로 그 형은 진짜 잘해요. 그냥 농구를. 가고 싶은데요. 저는 혜택이 많대요. <laughs> 일단 시즌 때는 집을 잘 못 가잖아요. 그냥 엄마가 해주는 집밥? 그냥 그게 제일 보양식 같아요. 그냥 엄마가 집밥 해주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아, 진영이 뭐예요? 대가리가 왜 이렇게 크냐고? <laughs> 그게 제가 파마를 잘못했어요. 입학할 때, 딱 처음 입학할 때.
아줌마 뽀글이 파마를 해버린 거예요. 그래가지고 수원 어디 뭐 동네 미용실에 했는데 제가 그때 반삭을 하고 이제 대학교 올라가니까 펌을 뭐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. 그래갖고 이제 갔는데 머리를 다 털어놓은 거예요. 그 옛날 구준표 머리 있죠. 막 이렇게 막 똥똥 막 똥 말아놓은 머리 그걸 해버린 거예요. 그러고 이제 풀 수도 없어요. 거기서 바로 못 푸니까 이제 머리도 밀기는 싫고 매직을 하려면 이제 한 몇 달 있어야 된대요.
이제 멘탈 또 나가는데 또 이제 머리 밀기는 싫고 딱 이러고 있는데 딱 들어가는데 이제 갑자기 감독님, 그땐 코치님이 저보고 야, 이 새끼 하이바 새끼인데? 이래요. <laughs> 야, 이 새끼 이거 하이바 아니야? 이거 야, 너 뭐 하이바를 쓰고 있어? 이래갖고 그때 갑자기 형들이 다 저보고 야, 이 새끼 하이바 이랬고 지금은 머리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. 매직을 하고 다니기 때문에 근데 많이 그건 사그라들었는데 그 형 계속 저를 되돌아 부르는데 박준영 선수 그 형 별명은 없는데 그냥 사생활이 문란해요. 그 형. <laughs> 문란해요. <laughs> 일단 좀 그만 좀 시키고요. 일단 심부름이 너무 많아요. 박준영 선수. 전 제일 바뀌었으면 좋겠는 게 박준영 선수. 좀 고쳐주세요. 제가 들어가기 전까지 고쳐놔주세요. 이건 꼭 보내주세요.
어, 아, 멋있다.
감당 가능하시겠습니까?
아, 준영이 괜찮아요. <laughs> 아, 저희 방이고 하니까 준영이 형이 또 저희한테 더 친구처럼 대해주고 그리고 선은 지켜가면서 돈은 안 넘고 그렇게 친구처럼 대해주니까 준영이 형이 저희도 막 이렇게 해주고 막 이렇게 저는 그냥 제 후배들이 저를 잊어주지만 않았으면 좋겠어요.
그 정도로 많이 친하신 건가요?
그냥 <laughs> 다른 거 없어요. 그냥 저 이름만 알고 그냥 가끔씩 연락해주고 그러면 바랄 뿐이죠. 제가 지금 상반기 끝나고 하반기 때 복귀하려고 하거든요. 일단 제가 지금 다쳐가지고 지금 뭐 할 말은 아닌데 제가 빨리 나아가지고 복귀해서 운동을 빨리 합류해가지고 경기 뛰는 모습도 열심히 해서 또 잘하는 모습을 보여드려야지 그렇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